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지엘 오오공 에이엠지입니다. 이천십삼 년식으로 십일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지엘 오오공 에이엠지 팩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와 견인고리 장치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전면부 피피에프 시공이 완료되어져 있습니다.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지니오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일만 오천구백삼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